엄상태는 지니에게 두 번째 소원을 비는데
날 20년 전 2004년 12월 23일 11시 40분으로 갔다 오게 해줘.
칼을 챙기고
확인할 게 있거든. 뭐야? 왜 대낮이야?
밤으로 가고 싶었으면 23시 40분이라고 했어야지.
밖에 기다려. 궁금해 죽겠는데.
다시 밤으로 간다.
그러게 왜 머리를 이렇게 물들여요? 청순하지 못하게. 얼굴에 묻었다.
살인 후 염색을 하는 변태 새끼. 바로 그때 인기척을 느끼고 바로 쫓아가지만 놓치고 만다. 그걸 지켜보는 엄상태.
엄마였네. 분명 누군가 있었는데 왜 신고를 하지 않았을까? 20년 동안 매일 궁금했는데.
너의 범죄의 목격자가 네 어머니인 게 그리 신날 일인가?
어차피 엄만 날 신고 못할 거고 이제 마음 놓고 천박한 것들을 더 죽여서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어야지. 얼른!
현실로 돌아온 엄상태는
왜 말 안 했어 엄마? 엄마 나 봤잖아. 진작 알았으면 그동안 안 참고 살아도 됐잖아.
소름 돋는 개새끼다.